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팔 일 수요일 최고의 날. 나는 빛에 속한 사람이 맞는가? 요한복음 십이 장. 요즘 계속해서 다급한 기도 부탁을 문자로 받는다. 두렵다는 것이다. 살려달라는 것이다. 기도해달라 해서 녹음으로 기도해주면 다음날 또 기도해달라고 한다. 계속 죽을 것 같다고 한다. 이유를 물어보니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하나님이 자기에게 곧 고난을 주실 것이라고 했다는 것이다. 죽을 만큼 힘든 고난이니 하나님이 자기 보고 잘 준비하라고 미리 말씀을 해주셨다고 한다. 너무 무섭고 두려워서 잠을 잘 수가 없다고 기도해달라는 것이었다. 그 내용을 다 이야기할 수 없고 그분이 자기 일을 중보 기도방에도 알려달라 했으니 이 문자가 비밀인 것도 아닌 것 같아 묵상에 올린다. 나는 내게 이런 저런 일로 문자가 오는 것, 어떤 상담 케이스들이 오는 것, 기도 부탁이 오는 것, 또는 내가 어떤 일들을 보고 느끼는 일들이 묵상의 소재가 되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떠한 일을 결정하는 것, 가치를 설정하는 것, 이런 것에 도움이 되게 하려고 하나님이 허락하신다고 생각한다. 위에 다급한 기도 부탁에 대한 나의 답을 이야기해본다. 나는 그것은 거짓의 영이니 대적기도 하라고 했다. 하나님은 그렇게 이야기 안 하신다고 말해 주었다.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쫓는다고 했는데 사랑이신 하나님이 그런 식으로 이야기는 하지 않는다고 이야기해 줬다. 우리가 겪는 일들은 열매를 보아 알 수가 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빛으로 나오게 하신다. 어둠에 있던 자들이 빛으로 나오게 되면 일단 광명을 보는 기쁨이 있어야 하고 안도가 있어야 한다. 그렇지 않은가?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왜 그렇게 두렵고 떨리는가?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 무슨 일을 순종 안 했냐고 물어보니 그분은 하나님이 전도하라는데 전도 안 했는 것을 시작으로 해서 여러 가지를 나열하였는데 그 중에 새벽기도 안 나간다고 하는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잘 기억은 안 난다. 카톡 모든 문자를 지웠음에. 예수님 믿어도 전도 안 하는 사람이 한둘인가? 새벽기도 안 나가는 사람이 한둘인가? 그런 사람들 하나님이 다 죽을 것 같은 고난을 준비했으니 각오하고 있으라고 이분에게 준 말씀처럼 하나님이 준다고 한다면 정신병원 가야 할 정도로 힘든 감정을 가지게 될 사람들이 한둘일까? 하나님은 사랑이라는 말씀이 우리로 하여금 죄를 암만 지어도 모두 용서하시고 다 품어주신다는 그런 말은 아니다. 그러나 시편 백삼 편을 읽어보면 하나님의 성품이 나오는데 그중 하나는 우리의 죄를 항상 경책치 않으시고 라는 말씀이 나온다. 우리가 죄를 짓는 순간마다 우리를 경책하셨더라면 우리가 오늘 이 시간 제 정신, 제 몸으로 살아있을 사람이 과연 몇이 될 것인가? 이분은 거짓의 영, 참소의 영에 사로잡혀 있는 분인지라 단호하게 대적기도 할 것을 말해드렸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면 누구나 할 것 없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뜻에 대한 것이 궁금하지 않을 리는 없다. 그러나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정확히 안다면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뜻 구별하는 것이 훨씬 수월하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된다. 하나님의 뜻을 알기 이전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아는 것이 앎의 우선순위가 된다고 하겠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두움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I have come into the world as a light, so that no one who believes in me should stay in darkness. 예수님이 자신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말씀하시는 것 중 한 부분이 바로 이 구절이 아닌가 한다. 생명을 얻은 우리들, 그냥 이 땅의 생명이 아니라 영생이라고 하는 생명을 얻은 우리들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살다가 하늘나라로 옮겨갈 것인가. 빛 가운데 걸어가는 삶이라고 하는 것이다. 내가 영생을 얻었는가 못 얻었는가 스스로 확인하는 방법이 있다. 나는 예수님을 만나고 즉슨 빛 대신 예수님을 만난 이후 이전의 어두움 가운데 행했던 일들에서 떠났는가 하는 것이다. 구원의 열매 중 하나는 우리의 지난날 삶에 어두운 곳에서 행하던 것을 끄는 것을 말한다. 오늘 말씀은 정확하게 우리가 구원을 얻었으면 어떻게 살고 있어야 하는가에 대한 정의가 나온다고 하겠다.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두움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일단 빛된 예수님을 만나고 나면 우리들은 어두움의 일들을 분간하게 되어 있다. 예수님 믿고 난 다음 전혀 죄를 짓지 않게 된다는 것이 아니다. 그러나 그 죄에 거하다, 즉슨 머물러 있지 않는다는 것이다. 어둠에 속한 생각들을 한번 리스트로 올려본다. 어둠에 속한 생각들, 근심, 걱정, 두려움, 공포, 불안, 초조, 불면, 우울, 번뇌, 망상, 집착, 고뇌, 죄책, 괴로움, 번민, 자학, 시기, 질투, 미움, 원망, 증오, 저주, 악담, 앙심, 분노, 혈기, 성질, 욕설, 다툼, 울분, 짜증, 격분, 의심, 험담, 조롱, 모함, 비난, 억지, 푸념, 음해, 불평, 불만, 비방, 악평, 멸시, 핀잔, 불신, 갈등, 거짓, 배신, 사기, 협잡, 중상, 교만, 모략, 속임, 교활, 무례, 거만, 가증, 간사, 편협, 오만, 방자, 절망, 좌절, 실망, 낙심, 자책, 슬픔, 방관, 포기, 나태, 방종, 게으름, 무기력, 소극적, 패배주의, 음란, 정욕, 방탕, 호색, 불륜, 부정, 불효, 불충, 탐욕, 욕망, 포악, 잔인, 매정, 아집, 심술, 재앙, 멸망, 형벌, 심판, 환난, 질병, 실패, 사망, 지옥. 이러한 생각들이 없는 사람이 있는가? 그러나 이러한 생각들에 거하고 즉슨 머물러 있어야 할 이유가 빛에 속한 사람들에게 있는가 말이다. 빛 대신 예수님을 만났기에 우리들의 생각들은 바뀌어야 한다는 것이다. 빛에 속한 생각들을 나열해 본다. 감사, 믿음, 소망, 사랑, 기쁨, 순종, 축복, 행복, 온유, 겸손, 긍휼, 자비, 관용, 배려, 대접, 나눔, 은혜, 용서, 포용, 친절, 신뢰, 화합, 희생, 헌신, 참, 경건, 옳음, 정결, 칭찬, 덕, 기림, 평강, 동행, 성실, 정직, 순전, 봉사, 정결, 만족, 충직, 존경, 높임, 격려, 권면, 칭찬, 평등, 평화, 행운, 지혜, 총명, 슬기, 진리, 충만, 풍요, 협조, 호의, 신념, 열정, 노력, 용기, 능력, 충성, 솔선수범, 건강, 절제, 장수, 평안, 청빈, 평온, 청결, 선, 긍정, 적극, 능동, 도전, 담대함, 참음, 근면, 열심, 영광, 찬양, 찬송, 신령, 진정, 예배, 감동, 감격, 꿈, 희망, 비전, 목표, 끈기, 인내, 자유, 소원, 형통, 생명, 권능, 역사, 약속, 성취, 성공, 천국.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우리는 빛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어둠에 더 이상 거하지 않도록 진리로 우리의 생각들을 잘 다스리도록 도와주옵소서. 이미 영생을 가진 우리들이 매일 필요한 것은 매일 자신을 회개로 정하게 하는 것입니다. 악한 생각들을 회개하고 그러한 생각에 거하는 어리석음이 없도록 도와주옵소서. 세상 살면서는 어리석은 사람 취급받는 것을 그토록 모멸스러워하고 억울해하고 분해하면서 왜 영적으로 어리석은 일을 생각하는 것에 대한 수치심과 억울함은 없을까요?
죄의 권세에 휘둘림 당하지 않고 당당하게 빛의 자녀로 살아가도록 힘과 용기를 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셔야죠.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억만 번 더 들어도 기분이 좋은 말. 들으면 들을수록 더더욱 힘이 생기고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고 새 소망이 생기고 또한 오늘 하루 새로운 하루를 맞짱 뜨면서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되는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나는 여호와 하나님 너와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라. 사랑하는 그대여, 음, 오늘 또 오랜만에 대언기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싶은 다른 말이 참 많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대언기도 시간에 함께 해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예수님 믿는 저희들 좀 당당했으면 좋겠습니다. 죄가 너의 문 앞에 있지만 너가 그 죄를 다스려야 할지니라. 그렇게 성경 말씀은 말하고 있습니다. 문 앞에 있다는 것은 문만 열면 바로 코앞에 있다는 것이죠. 문 앞에 죄, 예, 죄, 죄 항상 있으나 우리가 그것을 다스려야 할지니라. 그리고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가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이 바로 빛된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그렇게 어두운 가운데 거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능력인 것이죠. 예수님 믿는 사람들에게는 어, 빛 가운데 걸어가는 능력이 있습니다. 주님, 이 시간에 우리 사랑하는 그대들, 주님께서 사랑하는 백성들을 위해서 어, 기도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오로 시오로 또 로로마 시오로 또 로라마. 사랑하는 나의 아들 딸들아, 기억할 것은 여호와 하나님은 승리의 하나님이시라. 승리의 하나님이시라. 승리의 하나님이시라. 너가 어떠한 길을 걸어가고 있다 할지라도, 어떠한 일을 지금 이 시간에 너의 환경 가운데 마주 서 있다 할지라도 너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하나님은 승리하신 하나님, 승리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너는 믿어야 할 것이니라. 너에게 믿음이 필요한 것이라. 믿음의 진보가 필요하니 사랑하는 아들들아, 사랑하는 딸들아, 믿음의 진보를 기도할지니라. 환경이 해결되는 것을 급하게 기도하는 것보다, 간절히 기도하는 것보다 아, 그런 환경을 통해서 너가 어떻게 믿음의 진보를 가져야 하는지, 어떻게 더욱더 성숙해 갈 수 있는지 그것을 기도하도록 할지니라. 기도에 우선 순위가 있는 것이라. 사랑하는 아들들, 사랑하는 딸들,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면서 기쁨 충만할 것이며 감사 충만할 것이며 절대로 뒤로 물러가는 자가 되지 말지니라. 아, 너희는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질 자들이 아니고 앞으로 나아가서 많은 사람들을 흑암에서 구원해낼 그러한 백성들이라는 것을 기억할지니라. 하나님께서 너에게 필요한 힘을 공급하여 주실 것이니라. 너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은 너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니 믿을지니라, 믿을지니라, 믿을지니라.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믿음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확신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어, 딛고 일어설 수 있는 견고한 말씀의 터들을 허락하셨은 것을, 허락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그대들, 그대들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하나님의 자존심으로 살아가시기를.